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요괴를 해볼까요? 지금 이제 네 마리 요괴가 남았는데 우선은 음, 우점이. 자, 우점이를 먼저 해보도록 하죠. 우점이는 일덕사의 어딘가에 있다고 하네요. 우점이 돌이. 그래서 우선 이거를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나중에 가마가마가 친구가 될 수가 있다고요? 가마가마는 보스 아닌가요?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우점이가 돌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우점이 이상하게 최근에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요괴워치 뿌니뿌니 일본판에서도 우점 선생 보고, 한국판에서도 우점이 보고, 여기서도 또 우점이 보고, 요새 자주 등장하네요. 어, 아이템이다. 자, 아이템을 두고 가면 안 되죠. 스태미나 이거 필요 없는데. 자, 여기에 있는 것 같네요. 어, 이 할아버지. 뭐지? 특이한 돌을 찾고 있다고? 오, 그렇다면 우점이 돌은 어떤가이? 우점이 돌? 아, 내가 어릴 적부터 이 절에 있는 소처럼 생긴 돌이지. 혹시 이 돌 우점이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조금 오는 것이 늦었구만. 그 돌은 지금 여기에는 없지. 여기에 없다고 하네요. 엑? 무슨 뜻이야? 천벌받을 바보 같은 녀석이 여기부터 들고 가버렸다고. 엑? 그럼 어디에 갔는지 모르는 거야? 아니, 장소는 알고 있지. 발견해준 분으로부터 연락이 있었지. 호호. 최근 사쿠라 뉴타운에 생긴 사쿠라 이엑스 트리라는 높은 탑이지. 아, 이거 진달래 타운가 그거 아닌가요? 사쿠라 이엑스 트리. 어째서 그런 장소에? 모르지. 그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아 모두 머리를 싸매고 있다고. 거기까지 옮기는 것도 엄청 고생이었겠지. 정말 곤란한 장난이라니까. 높은 탑은 사쿠라기역 근처에 있다는 것 같다. 전철이라도 타고 가는 게. 떼부리군, 단서입니다. 사쿠라 이엑스 트리에 가봅시다. 음, 할아버지 고마워. 음, 할아버지한테도 반말하는 거지. 자, 잠깐만요. 여기 운해경이 또 있네요. 운해경 좀 등록하고, 그리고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점이 돌 같은 경우는 여기 일덕사에는 없고 사쿠라 이엑스 트리, 예, 누가 운반을 했다는 것 같아요. 어떤 바보 같은 녀석이 사쿠라 이엑스 트리로 그거를 들고 가버렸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거를 찾으러, <laughs> 찾으러 가야겠죠? 잠깐 운해경으로 가면 되잖아.
그래서 오늘도 아마 기, 그 전철을 탈 것 같은데 오늘은 한 정거장만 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점이 돌을 찾으러 우리 가보도록 하죠. 아, 여기 있다. 사쿠라 중앙역. 아, 진짜 어떤 바보가 그 무거운 돌을 들고 사쿠라 이엑스 트리까지 들고 간 걸까요? 그걸 어떻게 들고 가지? 아무튼 타죠. 아, 근데 지금 웃긴 게 여름방학에 우리 할머니 집에 간다고 해서 왔잖아요. 할머니 집에 와서 지금 혼자 막 전철 타고 사쿠라기역, 사쿠라 중앙역도 가고 사쿠라 이엑스 트리도 가고 아주 아주 맘대로 싸돌아다니네요. 자, 벌써 열, 열차를 탔는데 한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 어? 데브리군, 저를 보고 뭔가 눈치챈 것이 없습니까? 왜 그러지, 위스퍼? 또 무슨 쓸데없는 말 하려고? 에? 아니, 딱히 없는데. 에, 정말입니까? 아니, 아니, 분명히 눈치챘을 겁니다. 어쩔까나. 그렇지만 들키기 전에 제가 말하는 편이. 뭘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말한다고요. 말한다고요. 아무도 너한테 말해달라고 안 했는데 얘 왜 그러죠? 뭔가 심각한 것 같은데. 저 실은 이 여름 동안 이 킬로그램 살이 쪘습니다. 야, 그게 뭐야. 나보고 어쩌라고. 야, 어쩌라고. 꺄, 부끄럽습니다. 야, 어쩌라고. 음. 놀랄 정도로 아무래도 상관없는 거잖아. 이야, 그런 거 아니라고요. 이 사랑스러운 몸이 이 킬로그램나. 이대로 바다에 간다면은 수영복 같은 거는 입을 수가 없어요. 아니, 위스퍼 같은 거야말로 보지 않는다고? 라고 할까? 보이지 않는다고? 라고 할까? 원래 아무것도 안 입었잖아. 점점점. 아, 너무 내가 화낸 건가? 확실히 데브리군이 말하는 대로입니다. 저는 사람의 눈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역시 기차에서는 이렇게 위스퍼가 쓸데없는 얘기를 해요. 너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찐 거 아무도 보이지도 않는데 어쩌라고. 자, 그럼 이렇게 떠드는 사이에 우리 사쿠라기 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사쿠라 이엑스 트리에 가보도록 하죠. 그래, 위스퍼가 수영복을 입, 입는 게 더 끔찍하지 않을까요? <laughs> 사쿠라 이엑스 트리는 아마 여기 요괴워치 투에서는 지금 처음 오는 것 같죠? 어, 아이템이 있네. 그래서 아마 여기도 운해경이 있을 거예요. 그 운해경을 등록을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어, 얘 뭐야? 아, 얘는 이름이 엑설런트, 엑설런트 군이죠. 여기에 마스코트예요. 엑설런트. 자, 운해경이 아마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빼롱. 자, 그래서 이제 나중에 돌아갈 때는 뭐 기차를 탈 필요 없이 운해경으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도 또 있네요. 얘 뭐야? 분신술 쓰는 건가? 자, 얘네들은 뭐 하는 거야? 나도 올라갈래. 사쿠라 엑설런트 트리에 어서오세요. 지금 여름방학 이벤트로 어린아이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아, 무료라고 하네요. 무료. 잘됐다. 돈도 없는데. 자, 이거 뭐죠? 말을 걸어보죠 한번. 에? 위층에 전망대에 가고 싶다고? 아, 안 돼, 안 돼. 지금 이 엘리베이터는 점검 중이니까. 어, 점검 중이라고 하네요. 엘리베이터가 이거 어떡해. 그거 언제쯤 끝납니까? 음, 어떨까나? 에? 실은 이 세 개의 엘리베이터 중 어느 것부터 점검을 하면 빨리 끝날지 고민하고 있어서 말이야. 야, 그런 게 무슨 고민이야. 아무거나 빨리 점검을 하라고. 왼쪽부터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오른쪽부터 할지, 아니면 가운데부터 할지. 야, 이 사람 쓸데없는 걸로 고민하네요. 지금 왼쪽부터 점검할지, 오른쪽부터 할지, 가운데부터 할지 고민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지금은 정할 수가 없겠어. 우선 이것은 보류하는 걸로. 보류한다고 하네요. 뭐야 그게? 잠깐. 보류라니 무슨 뜻이야? 음, 그 대답은 지금 할 수 없겠구나. 보류. 아무래도 이상한 요괴가 있는 것 같아요. 보류라고 하는 요괴가 있는 것 같아요. 보류라고 하는 건 지금은 할 수 없고 나중에 한다 이런 뜻이에요. 아무래도 상태가 이상하네요. 요괴워치로 조금 조사해봅시다. 야, 빨리 조사나 하지. 자, 지금 요괴 반응이 있네요, 여기에. 어, 여기 있다, 여기. 아, 이 요괴 그거네요. 이 요괴는 일본어로는 호류라는 뜻이고 한국판에서는 아마 아류룡이라는 뜻일 거예요. 그래서 이 요괴 같은 경우는 아, 막 무슨 일을 할 때 무조건 지금 하지 않고 나중으로 미루는 그런 요괴예요. 참 안 좋은 요괴죠? 야, 얘 생긴 것 좀 봐라, 생긴 거. 오야, 오야, 들켜버렸는가. 위스퍼, 이 녀석 무슨 요괴야? 에? 자, 잠깐 기다려주세요. 저건 말이죠? 저거, 저거. 너 또 모르는구나. 그렇지. 이 요괴는 아류룡. 할 때마다 바로 결단을 하지 못하고 보류, 밀어버리는 용의 요괴입니다. 그렇죠. 여기 나오죠? 밀어버리는 용의 요괴. 요괴 불상사 안건에 따르면 여름방학 숙제하는 것을 보류하다가 마지막 날이 아주 무서운 일이. 아, 우리 여름방학에 숙제를 미루다가 마지막 날에 그 숙제들이 다 쌓여있죠? 그런 식으로 지금 해야 될 것을 나중으로, 뭐 청소를 나중에 한다거나 숙제를 나중에 한다거나 이런 게 전부 이 아류룡이라는 요괴 탓이라고 하네요. 엘리베이터의 점검이 끝나지 않는 것은 아류룡, 너의 짓인 거지? 음, 정답이라고 할까? 오답이라고 할까? 지금은 대답할 수 없어. 우선 보류. 야, 이것마저 보류하면 어떡해. 액, 뭐야 그게. 잠깐 당신, 사람들에게 민폐이니 어서 길을 비키라고요. 생각해두지. 그렇지만 지금은 우선 보류. 야, 너 진짜. 무키, 더 이상 말이 안 통하네요. 이렇게 되었다면 힘으로 해버리죠. 응, 그 배틀도 보류하고 싶다고 보류. 야, 얘 얄밉네요. 엄청나게 얄밉네. 자, 그래서 우리 이 용을 잡아보도록 하죠. 오케이. 얘를 아무래도 쓰러뜨려야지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 뭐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네요. 필살기를 쓰도록 하죠. 자, 결림두목 필살기. 가라! 결림두목. 오케이. 안 죽었네. 너 은근히 센데. 자, 삼면온해경. 공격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자, 얄미운 녀석 쓰러뜨렸네요, 드디어. 야, 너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지를 못하잖아. 어, 사라졌네요, 여기가. 해냈습니다. 이걸로 점검 작업도 진행되겠네요. 엘리베이터로 돌아가 보죠. 자마 지금 요괴워치 뿌니뿌니도 점검해야 되는데 이런 아류룡 보류하는 요괴 때문에 보류가 되고 있나 보죠. 월요일이 되면은 이 요괴가 아마 사라져서 요괴워치 뿌니뿌니 스코어 어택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엘리베이터는 점검이 다 끝났으려나? 엘리베이터는 점검 중이지만, 음, 아직도 점검 중이네. 아, 아니구나. 대화를 안 걸었구나. <laughs> 저기 엘리베이터 점검은 어느 정도 걸릴 것 같나요? 점검? 아, 그거라면 이미 끝났다고. 에? 빨라. 아, 벌써 끝났네요, 점검. 점검해보니 의외로 간, 의외로 간단한 작업이었어. 정말 어느 엘리베이터로부터 점검할지 고민하는 것이 바보 같았다고. <laughs> 음, 그렇지 말이야. 뭐, 결과 오라이라는 걸로 우점이를 찾으러 위층으로 갑시다. 아, 맞아. 우리 우점이를 찾으러 왔었죠. 이제야 올라갈 수 있겠네요. 아, 요괴워치 제로타입 써야 되는데 제로타입을 안 썼네요. 우리 다음에 전투할 때는 한번 써보도록 하죠. 까먹고 있었네요. 제로타입 쓰는 걸. 자, 드디어 우점이를 만날 수 있겠네요. 어떤 바보가 여기로 우점이를 데리고 왔을까요? 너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 여기 있다, 우점이. 야, 근데 이거 너무 멀리 보이는 거 아니야? 안 보이잖아. 어, 또 위스퍼가 나설 차례네요. 후후후. 여기는 저에게 맡겨주세요. 석화 풀려라. 야, 그런 거 어디서 산 거야 도대체? 인터넷에 그런 거 파나? 과연 또 풀릴까요? 어, 풀렸어, 풀렸어. 야, 위스퍼 대단한데? 오늘 활약 좀 하네. 저주가 풀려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오홍, 이것이 석화 풀려라의 실력입니다. 웬일이야 너. <laughs> 모, 너희들이 오는 걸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 모. 얘는 소니까 계속 음매 그러고 있어요. 모. 에? 우리들을 기려, 기다렸다고요? 무슨 뜻입니까? 나에게는 예지 능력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오는 것도 알고 있었다. 모. 아, 맞아. 우점이는 예지 능력이 있죠. 미래를 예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여기까지 온 것은 케이조를 구하기 위해서지. 모. 응, 그렇다면 얘기는 빠르겠네. 잘 부탁해, 우점이. 이쪽이야말로 잘 부탁한다, 모. <laughs> 자, 우점이는 우리가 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금방 친구가 되었네요. 오케이.
자, 그런데 과연 어떤 바보가 우점이를 여기까지 옮겨놓은 걸까요? 한번 얘기를 들어보죠. 아, 고전 요괴도 나중에 음, 레전드 요괴를 열 수 있나봐요. 그렇지만 어째서 우점이는 케마모토 촌에서 이런 곳까지 옮겨온 걸까요? 뭐뭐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뭐. 여기에는 스스로 왔다고 뭐. 에? 어, 스스로 왔다고 하네요. 어떻게 와, 네가 돌인데. 이 탑에 대한 걸 백멍이라는 여행 요괴로부터 들어서 왔다고 뭐. 아, 백멍이가 여기를 소개해줬다고 하네요. 야, 백멍이 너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 사쿠라 뉴타운이라는 마을에는 몽개 높은 탑이 있어주라 라고 <laughs> 백멍이가 얘기했나 보죠. 냐? 그렇지만 우점이는 저주로 돌이 되어버린 거 아니었었냐? 음, 그렇지만 최근 저주도 풀려와서 조금씩이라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 뭐. 그렇지만 말이야, 이 탑까지 왔을 때 힘을 너무 사용한 탓인지 돌이 되어버려서. 아, 여기까지는 이제 저주가 가끔가다 약해져서 여기까지는 스스로 왔는데 탑까지 오니까 힘을 다 써버려서 돌이 되어버렸다고 하네요. 야, 너가 바보잖아. <laughs> 너희들이 오는 것을 알고부터는 쉴 겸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뭐. 그, 그랬구나. 그럼 내 힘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불러줘 뭐. <laughs> 후, 꽤나 멀리 돌아왔지만 어쨌든 우점이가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laughs> 야, 우점이 너도 좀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자, 그래도 뭐 다행히 우점이랑 빨리 친구가 되어서 다행이네요. 오케이.